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온시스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금일 좋은 흐름을 보여주던 한온시스템 갑작스러운 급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돌변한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한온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JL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한온시스템 분위기가 이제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장만 보더라도 계속해서 이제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오름세를 보여줬던 이유는 뭐 최근에 뭐 기술적으로 봐도 그냥 계속해서 이제 오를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실적 발표하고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이 643억 원이 나왔는데, 뭐 전기랑 비교를 했을 때, 지금 영업이익이 3배 가까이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줬고, 전년 동기랑 이제 비교를 하게 된다라면은 10% 이제 줄어든 수치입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사실 안 좋은데, 이 종목이 작년에 이제 실적이 계속해서 망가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2분기에 전기부기에서 증가하는 영업이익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하반기에도 이 실적 추이가 이제 우상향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준 거거든요. 그래서 11시 54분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11시 57분, 58분부터 빠지더니 여기 59분에 이제 갑자기 좀 크게 빠지는 그런 현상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실적 발표를 하면서 뭐 공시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나중에 여기 이제 보니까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재무구조 개선 계획 해가지고 58분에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지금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 유상증자를 최우선 방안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 내용이 나오자마자 이제 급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말이 되게 이상하네요. 주주가치 희석을 방지하기 위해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한다. 근데 이게 주주가치 희석을 하는 게 아닌가요? 예, 그래서 뭐 유상증자를 고려를 하고 있다니까 뭐 주가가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이후로도 뭐 여러 개 이제 공시가 나왔는데요. 뭐 지금은 봐서는 이 유상증자 소식이 안 좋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향후 이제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되느냐? 뭐 일시적으로는 좀 빠지겠죠. 예, 일시적으로는 이제 빠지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빠지면은 뭐 재차 올라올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여기가 바닥권이었잖아요. 예, 근데 여기까지 빠져버리면은 사실 이번에 실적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전혀 이제 반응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 빠지면은 최근에 바닥권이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문제는 유상증자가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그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 아직은 불확실합니다. 왜냐면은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할 수도 있고 다른 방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뭐 일단은 약간의 하락이 더 나온 다음에 조금씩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런 흐름을 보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 뭐 유상증자를 하게 되더라도 뭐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은 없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장대 음봉이 이제 발생이 되면서 이제 기술적으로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준 게 좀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한온 시스템을 길게 이제 그냥 보유하실 분들은 뭐 그렇게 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뭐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사실 이 지금 이 코스피에 있는 전 섹터 중에 가장 부진한 섹터가 자동차거든요. 제일 안 좋습니다. 뭐 물론 뭐 그 전에 정말 많이 빠진 쪽도 있지만은 자동차가 뭐 실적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제일 안 가는 섹터거든요. 제일 우리나라에서 지금 부진한 섹터이기 때문에 뭐 굳이 이 종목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뭐 안 그래도 최근에 시장이 좀 부진하면서 많이 빠진 종목들이 많고 주도주 가운데서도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은 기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같은 조건이라면은 뭐 많이 빠진 쪽에서 뭐 기존에 있는 주도주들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뭐 비교적 최근에 이제 매수를 하셨다가 뭐 손실이 약간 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과감히 던지시고 교체하는 방식도 뭐 괜찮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신규적으로 이제 접근하실 분들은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제일 비선호 섹터이기도 하고 뭐 다른 쪽도 많이 빠졌는데 그냥 뭐 다른 쪽에 관심 갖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온시스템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